제가 요즘 정말 열심히 치고 있는 거거든요. 여러분, 이, 이, 이 정도 볼륨이면 괜찮을까?
아, 피아노 소리가 이게 좋긴 하다.
음. 자, 이 정도 볼륨 괜찮나요?
맞아요. 이 정도 볼륨 괜찮나요?
볼륨 체크 먼저 한번 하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. 어, 팔 떨어져도 사랑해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볼륨 다이조한가요? 우리 수빈이 너무 고마워. 아, 뭘요? 제가 들려주고 싶어서 들려주는 건. 왜냐면은 제가 이거를 완곡 빨리 친 다음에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시간이 생각보다 꽤 걸릴 것 같아서 미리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
맞아요. 음.
제가 완곡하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, 곡은 다 치고 알려드리도록 하죠. 곡 제목이.
어, 네, 곡은, 어, 곡이 뭔지는 제가 다 치고 알려드릴게요.
네.
볼륨 괜찮나요? 잠깐만.
괜찮, 괜찮대?
수빈 아까 할 말 있어서, 어, 잠깐만. 그, 음?
볼륨 좋으면 오, 오 남겨주세요.
너무, 아, 파이팅.
오. 오, 이, 오 남겨주세요.
아니, 그냥 칠게요, 여러분. 안, 볼륨, 네, 볼륨 별로도 그냥 들으십시오.
네, 아, 저, 괜찮은가 봐요.
야, 나 긴장돼.
아이, 긴장된다니까.
아, 팔 아파 벌써.
잠시만. 이 정도면 되나?
합니다. 아! 아! <laughs> 여러분! 짜잔!
짜잔!
제가.